전북 지역 명소 중에 하나인 전주수목원은 고속도로 건설로 인해 훼손되는 자연환경의 복구를 위해 한국도로공사에서 조성한 수목원이랍니다. 주엽나무에는 무서운 가시가 달려있는데 가을에 채취한 가시는 종기에 좋은 한약재랍니다. 철이 늦어 연꽃은 보이지 않고 훌쩍 자란 연잎이 무성하네요. 수생식물원 2에는 수련이 수줍은 듯 피어 있는데 수련은 연꽃과는 달리 잎도 꽃도 수면 위에 떠 있답니다. 그리고 아침에 꽃이 피어 저녁이면 봉오리를 잠자듯이 오므리기 때문에 잠잘 수자를 붙여 잠자는 연꽃 수련이라 한다네요. 예쁘게 핀 수련을 응원이라도 하듯 연못으로 내려온 햇님이 수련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네요. 기와지붕이며 장미터널이며 아기자기한 장미의 뜨락. 장미 시즌이 지난 지금도 이 정도이니 5월엔 얼마나 아름다웠을까 상상만으로도 충분했답니다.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장미뿐만 아니라 수입산 장미도 있다니 호기심을 자극하네요.
고속도로를 건설하면서 발생하는 비탈면의 훼손을 방지하고 유실을 막기 위하여 비탈면 녹화를 실시한다는데요. 이곳에도 비탈면 녹화 공법에 사용되는 식물을 가꾸어 전시하고 있답니다. 수목원에서는 정원박람회를 개최하여 선정된 정원은 톨게이트나 휴게소 등 고속도로 접점 지역으로 이설되어 박람회가 끝난 후에도 국민들이 즐길 수 있도록 한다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개성 있는 정원이 종종 눈에 띄네요. 습지원에는 창포 등 다양한 친환경 수생식물들이 자라고 있고 습지원 옆 정자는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주네요. 카페 옆에는 아기자기하면서도 아름다운 정원이 있는데 연못에 활짝 핀 수련이 인상적이네요. 수국은 처음에는 녹색을 띤 흰 꽃이 점점 청색을 띠다가 나중에 붉은 빛을 띠게 되는데요. 산성이 강한 흙에서는 청색을, 알칼리성이 강한 흙에서는 붉은 빛을 띈답니다.
넓고 푸른 잔디 위를 한가롭게 노니는 말, 토끼풀을 찾고 있는 토끼들, 누구를 기다리는지 목을 길게 빼고 둘러보는 기린, 평온한 동물 마을이네요. 뜨거운 햇살 덕에 그네는 휴가 중이랍니다. 무궁화는 세 종류가 있는데 순백색 겹꽃이 피는 배달개와 홑꽃 꽃잎 중앙에 흰색, 붉은색, 청색이 진하게 들어있는 단심개, 꽃잎의 반 정도가 붉은 무늬인 아사달개가 있답니다. 전주 수목원에서는 멸종위기 식물에 대한 연구와 종복원 사업에도 열중할 뿐만 아니라 비영리 수목원으로 다양한 문화 행사와 교육체험 행사도 실시하고 있다는데요. 아직 반도 못 보았는데 벌써 돌아갈 시간이네요. 대나무 숲과 희귀식물들은 다음을 기약하고 아쉬운 발길을 돌려야 했답니다.